계속해서 배종찬 인사이트K 소장과 지난 한 주 정치권 움직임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소장님, 이번 한 주가 정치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정말 중요한 시기라서 매주 목요일만 뵀다가 오늘도 모셨습니다.
예. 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이번 주에 결론 난다고 보십니까?
상당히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뭐 이번 주 다음 주가 이제 슈퍼위크 3월 말까지 될 수밖에 없는데, 첫 번째로는 대통령 최종 변론한 지가 노무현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과 비추어 보더라도 최종 변론 이후에 시간이 상당히 지났거든요.
네.
이전에 두 대통령보다 더 시간이 지났어요. 그럼 선고할 때가 됐다. 지나간 14일이 선고 날짜다. 또는 뭐 심지어는 18일 선고 날짜 이런 이야기 되다가 지금 다 물 건너간 셈인데, 근데 이게 지체되면 너무 또 혼란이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누구는 어떻다, 어느 재판관은 지금 어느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데 생각이 처음에는 이랬는데 인용인데 뭐 기각이다 기각이다 인용, 그런 상황이면 상당히 또 헌법재판소도 더 부담이 가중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얘기 돌고 있죠. 예. 예.
그런 점에서는 이번 주 20일, 21일 설이 나오고 있는, 예고가 나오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뜻으로 보입니다.
근데 말이죠. 당초 말씀하신 대로 14일, 지난주 선고가 유력하게 전망됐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면 이번 주를 넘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이유는 뭐냐면 지금 문형배 이 헌법소장 대행의 경우에는 대체로 그동안 속도를 상당히 이 빠른 속도로 헌법재판 변론을 가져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건 뭐 KTX 아니냐, SRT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들을 정도였단 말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최종 변론 이후에는 속도가 점점 늦춰지고 있고 이거는 고심에 고심을 거듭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인용적으로 방향을 잡았다가 그렇게 판단을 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내부 사정을 보면 그게 아닌 거죠. 기각이나 또 각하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지금 오죽했으면 그런 상황일 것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에서도 계속해서 40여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라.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최후 통첩이다. 이런 이유가 이렇게까지 압박을 할 이유는 없거든요. 왜냐하면 민주당도 그동안 줄탄핵 29번의 윤석열 대통령 임기 들어의 그 탄핵 때문에 지금 또 줄줄이 또 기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상목 권한대행을 40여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으로 더 이렇게 다그치게 되는 상황 자체가 상당히 좀 이 방향 자체가 인용적으로 생각했다가 상당히 지금 헌법재판소 내부가 인용이냐 기각이냐 각하냐 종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으로 그렇게도 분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안 그래도 뭐 야권의 움직임을 놓고 그렇게 해석하는 시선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이제 어느 쪽도 아 이거 빨리 결론 내기 힘들다. 자꾸 미루고 미뤄지게 되는 것이죠.
소장님, 지난 주말이 마지막 탄핵 찬성 반대 집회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양 진영 간의 결집 양상이 두드러졌잖아요. 지금 어떤 결과가 나오든 후유증이 만만치 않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저는 엄청난 파장이 예상됩니다. 정말 이 큰 이 파국이 초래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위험천만한 상황, 걱정하는 상황이 전개될 수밖에 걱정이 돼요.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싸워서는 안 되려는, 우리 국민입니다.
네, 예.
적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그런 상황, 서로 멱살을 잡고 정말 극단적인 상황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사망자가 발생할 정도였거든요.
네.
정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세 가지를 제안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승복 선언을 해야 된다. 그것도 제대로 여야 대표가 또 권영세 위원장, 이재명 대표가 나서 우리 정말 승복하고 양쪽에 승복하지 않는 사람들을 서로 더 적극적으로 다독거리겠다. 윤석열 대통령도 선고가 내려지게 되면 승복 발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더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지 않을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이것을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헌법재판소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이 판결문이 저는 수백 쪽 가야 된다. 적어도 한 500쪽은 가야 된다. 그래서 이 판결문 하나하나가 시간이 지루하더라도 한 3시간을 저는 읽어내려가면서 왜 그래야 됐는지, 왜 이런 결과 인용이든 기각이든 각하든지 나올 수밖에 없어. 우리 국민들이 볼 때 설사 수용하기는 힘들어도 정말 헌법재판소가 끝까지 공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노력했구나, 애를 썼구나. 이게 정말 확보될, 저는 8년 전 상황을 비춰볼 때 정말 경찰이 무엇보다도 이번에는 예방 또 철저하게 방비태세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골목 곳곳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어떤 물건을, 흉기를 혹시 들고 있는지, 또는 어떤 서로 간에 정말 물리적 폭력 상태가 발생할 수 있을지, 또는 이게 극단적으로 이런 상황을 충격을 받아서 어떤 일이 개인이 벌어질지도 모르거든요. 정말 우리 국민들 저는 호소합니다. 절대로 생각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당한 정신적, 심리적인 이 파장도 예상하고 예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떤 상황이라도 서로에게 해를 끼칠 수 있는 그런 행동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우리 방송을 통해서 거듭 제안드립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여야가 모두 결과 일단 승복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긴 했어요. 그런데 양쪽 다 서로를 믿을 수 없다라고 비판하고 있고요. 자, 먼저 이들의 지금의 약속은 지켜질까요?
어렵죠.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아 다르고 어 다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야기하는 공식적으로 권영세 원내대표도 승복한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이 승복은 뭐냐면 대통령이 가급적 기각이나 각하 쪽으로 가는 쪽에서의 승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민주당과 탄핵 찬성 쪽에서는 인용이 당연하겠지. 인용이 안 될 리가 있나. 그런 차원에서 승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건요. 다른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그렇죠.
아니, 그게 승복 아닙니까?
그게 승복이죠.
네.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는 이 헌법 질서를 위해서라도 승복을 해야 되거든요. 설사 내가 내키지는 않아도 그것을 감수하며 받아들이는 것이 승복입니다. 마음은 아플 수 있죠. 지지층 입장에서 뭐야? 난 인용이라고 생각하는데? 난 기각이라고 생각하는데? 말이 돼? 아니야! 이렇게 정신적인 충격에 휩싸이더라도 마음을 다스리고 차분하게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다스리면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것이 법치고 또 우리가 이성적 사고고 판단인 것이거든요. 저는 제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정치권이 또 헌법재판소가 또 경찰이 또 더 큰 노력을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이게 걱정이 되니까 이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데 이 시점에서 윤 대통령의 입장이 참 중요하잖아요. 판결 나기 이전에 승복 메시지가 나올 가능성 어떻게 보세요?
판결 나기 이전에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이 첫 번째로 지금 굉장히 정중동하고 있는 것도 어떤 여론에도 자극을 주지 않겠다라는 판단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이 중요한 것이 선고가 나왔을 때 기각으로 대통령 직무복귀가 된다 그러면 그때도 저는 국민들에게 사과와 유감을 윤석열 대통령이 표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혼란을 가져온 데 대해서 죄송하다. 앞으로 더 국정 운영을 잘해서 국민들에게 또 지금 대통령 부재로 생겼던 우리 민간국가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 의료 갈등 이런 부분을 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여야 소통도 하겠다. 또 대통령 주변과 관련된 그런 논란들도 최대한 빠른 속도로 해소해 나가겠다. 이런 게 필요한 것이고 이제 인용이 됐을 때는 대통령직에서 파면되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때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이 승복하는 메시지를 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렇게 해야 되고 또 그렇게 할 것으로 믿습니다.
그 헌법재판관들이 지금 이 시기 가장 고민이 깊겠죠. 뭐 이미 대통령 탄핵 심판 가운데 심리 기간이 가장 깁니다. 기록이 깨지고 있고요. 심리가 길어진다는 것 어떤 의미로 보고 계십니까?
첫 번째로는 서로 다른 의견인 거죠. 그러니까 인용이면 인용, 기각 쪽으로 수렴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뭐냐? 의견이 엇갈리고 있다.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인용과 기각의 중간에서 조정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인용을 주장하는 쪽에서는 그래도 8명 중에 5명이면 숫자는 많거든요. 그러면 이걸 결과는 기각이 됩니다. 그러면 그걸 인용을 주장하는 쪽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시간을 좀 보내면서 더 고민해보자. 더 토론해보자. 심지어 지금 민주당에서 이야기하는 40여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에 대해서도 인용을 이야기하는 재판관의 숫자가 부족한 거 아닌가. 5명이면 마흔여 헌법재판관이 되면은 6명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그 기대가 또 작동한다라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게 되는 상황. 세 번째는 뭐냐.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가져오는 여론의 후폭풍, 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속 고심에 고심, 시간을 좀 더 지연시키게 되는 가장 큰 이유로 보입니다.
근데 이거 시간을 이렇게 계속 늦추면 이 자체로도 혼란이 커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까 이제 우리 항의께서 물어보셨지만은 더 이상 미룰 수는 없다. 3월 안에는 결론을 내야죠. 왜냐하면 4월로 넘어가면은 이문영배 이미선 재판관의 퇴임이 4월 18일이거든요.
예.
그러면 더 촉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4월로 넘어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민주당에서는 마흔여 헌법재판관 임명하라, 임명하라. 이렇게 되면은 한덕수 국무총리 선거는 언제 벌어져? 정말 아수라장으로서 한치 앞을 내다볼 수가 없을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런 상황, 3월 마지막 주에 있는 또 하나의 큰 정치적인 이 변곡점이 이재명 대표의 선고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고가 유죄냐, 무죄냐, 또는 유죄라 하더라도 피선거권을 상실하는 대통령 선거에 나갈 수 없는 유죄냐 아니냐, 이것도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충분한 좀 감안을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예, 예. 예. 그 헌법재판소의 8명의 재판관이 생각이 다 다를 수 있겠죠. 내용, 그때도 말씀하셨는데 내용상은 아니더라도 형식상의 만장일치가 가능할까요?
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예.
왜 어려웠냐면, 자, 첫 번째로는 인용 쪽으로 만장일치가 시도되고 있다면 이렇게까지 시간이 걸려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는 뭐냐면 기각적으로 만장일치 되기는 간단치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헌법재판관의 성향 등을 봤을 때. 그렇다면 세 번째는 뭐냐? 만장일치, 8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가능했던 그 만장일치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것은 뭐냐? 재판관 스스로 이렇게 판단할 것 같아요. 저쪽이 다수 의견이라고 해서 내가 공감하면서 만장일치 쪽으로 손을 들어줄 수는 없다.
네.
차라리 역사에 나는 다른 의견이었다로 남는 것이 더 좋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자, 여론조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제 나온 리얼미터 결과에서 보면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지지도 격차가 오차범위 밖으로 더 벌어졌고요. 일단 이런 당 지지도의 변화, 이런 결과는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가장 큰 이유는 첫 번째로는 그동안은 보수층들이 결집을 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은 이른바 탄핵 찬성 민주당 지지층들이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 이후에 또 누군가 더 절박한 쪽이 결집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선고일이 지연되니까 누가 더 절박하겠어요? 그러면 탄핵 찬성을 이야기했던 쪽이 더 절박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또 세 번째로는 이런 주요한 원인이 중도층에서 주로 탄핵 찬성, 또 정권 교체 또는 민주당 쪽에 힘을 싣고 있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중도에는 많은 우리가 정치적 성향이 뭐예요? 라고 응답을 할 때 진보예요, 중도예요, 또 보수예라고 하지만 지금 보면은 거의 한 40에서 45%가 중도일 정도로 중도가 제일 많거든요. 그 중도에는 민주당 지지층들이 섞여 있는 거죠. 왜? 그러니까 겉으로 또는 버튼을 누르더라도 내가 진보다, 이게 기록이 남는 거니까 어찌 보면 누군지는 몰라도 그러면 조금 더 조심스럽게 중도 쪽으로 손이 갈 가능성이 높고 또 응답할 가능성이 높고 또 하나 그동안 이재명 대표 하도 또 중도 보수 중도 보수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중도 보수가 또 민주당이 또 지지하는 그런 성향이 또 나타났을 수 있다. 이 부분도 부인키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같은 조사에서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 조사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양자 대결에서 어떤 주자와 붙어도 다 이기는 것으로, 그것도 오차 범위 밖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대표는 초결집 유일하니까. 반면에 국민의힘 후보들을 보면은 제각각 4인방이 달라요. 김문수, 홍준표, 오세훈, 한동훈. 처지가 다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정작 국민의힘 후보예요 하는 것은 아직 결정이 안 됐고 대통령의 선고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설레발 또는 또 워밍업 이렇게 조기 대선 운운 이런 게 이른바 대통령 적극 지지층들에게는 불경하게 인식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국민의힘 보수 쪽에서는 초관망 상태. 한쪽은 초결집, 민주당이죠. 이재명 대표. 한쪽은 국민의힘으로 그런다면 초관망이기 때문에 이런 격차가 10에서 많게는 15%포인트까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우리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언제 나오는 양자 대결을 적극적으로 보시면 되냐. 만약에 대통령의 탄핵 선고가 인정이 된다. 그럼 조기 대선으로 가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 이재명 대표까지의 선고도 나온 3월 26일 이후 27일, 28일 양자대결 조사. 그 다음에 4월 초 양자대결 조사 결과. 이것이 실제로는 상당히 우리가 양자대결로 유의미하게 볼 수 있는 결과로 보입니다. 그때도 질문은 이렇게 각자 물어보는 것보다도 이재명 대표 대 국민의힘 최종 본선 후보 이렇게 물어봤을 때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앞서 여러 차례 얘기하셨는데 지금 큰 변곡점을 만들 사건이 이제 오는 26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2심 선고잖아요.
예.
이 결과도 파장이 크겠죠.
태풍의 눈입니다. 태풍의 눈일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것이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대표의 선고 결과가 보수층에 영향을 지대하게 줄 수밖에 없는 결정적이죠. 그러니까 지금도 보수층이 결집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재명 대표라고 하는 존재거든요.
네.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는 무죄냐 날개를 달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도 국민의힘 지지층들은 상당히 또 결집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재명 대표가 상당히 유력해지는구나. 그러면 더 결집을 하면서 포비아가 만들어질 것이고 이재명 대표가 유죄형이 나온다. 이거는 이제 상당한 이재명 대표로서의 타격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또 국민의힘 후보들 중에 누군가는 날개를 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유죄가 돼서 대선에 나오는 것이 상당히 난망해지게 됐을 때는 비명계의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또 동시에 4인방 중에서 김문수, 홍준표, 오세훈, 또 한동훈까지 이 네 사람이 또 어떤 역학관계가 만들어지느냐. 누가 더 무죄를 받은 이재명, 또 무죄가 된 이재명, 각각 상황이 달라지겠죠. 이길 수 있는 또는 적어도 대등하게 맞붙을 수 있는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이런 부분들이 또 재구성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재명 대표의 26일 선고가 만약에 조기 대선으로 간다면 사실상의 이 가장 큰 변수, 가장 큰 회오리 바람이 될 가능성이 높고, 윤석열 대통령이 기각돼서 대통령에 복귀하더라도 이재명 대표가 유죄? 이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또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각이 되더라도 생길 수 있는 혼란이 상당히 좀 가라앉을 수 있는 그런 동력이 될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유죄? 윤석열 대통령은 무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이재명 대표는 무죄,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탄핵 선고로 파면이 돼버리면 이건 또 상황이 달라지겠죠. 근데 이재명 대표는 무죄가 됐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다시 직무복귀를 한다. 이렇게 되면 상당히 이제는 전선 자체가 조기 대선이 아니거든요. 다시 정치판은 윤명대첩의 대소용돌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목요일에 또 뵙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